안녕하세요. 저는 대학생 아들과 고등학생 딸을 둔 엄마 나탈리라고 합니다. 조그맣고 귀여웠던 아이들은 이제 무럭무럭 자라서 사회로 발걸음을 내딛고 있으며 저는 사고 없이 잘 자라준 아이들에게 늘 고마움을 느끼고 있습니다. 아이들을 키운다는 건 정말 신이 내린 축복이었습니다. 저는 가족과 함께하며 항상 행복했고 결혼을 하고 아이를 가진 것을 단 한 번도 후회해 본 적이 없었거든요. 물론 아이를 키우느라 집중한 만큼 부모인 저와 제 남편만의 시간도 희생해야 했던 건 사실입니다. 이십여 년 동안 저희는 가족으로서 늘 함께했지만 저희 부부는 혼자만의 시간을 가졌던 적이 단 한 번도 없었거든요. 그래서 저는 오랜만에 남편과 함께 새로운 경험을 하기로 했습니다. 바로 특별한 해외여행을 가기로 한 것이죠. 사실 저와 남편은 해외여행 중에 만나게 되었는데요. 이십여 년 전 저는 평소에 동경하던 일본 여행을 가게 되었고 이때 저처럼 혼자서 일본 여행을 온 남편을 만나게 된 것입니다. 작은 술집에서 친해진 저희는 우연히 여행 코스가 겹쳐서 함께 일본 이곳저곳을 여행했고 이제는 일본에서 더 이상 갈 곳이 없어졌을 때 저희는 예정에도 없던 한국까지 방문하기로 했습니다. 솔직히 한국은 서로가 같이 있을 명분이 필요해서 갔던 것 같네요. 왜냐하면 그때까지만 해도 한국은 관광지로서 그렇게 알려진 편이 아니었거든요. 하지만 기대도 안 했던 한국은 꽤나 흥미로웠는데요. 일본에 비한다면 많이 부족했던 게 사실이었지만 한국인들의 에너지와 도시의 활기찬 분위기는 정말 인상적이었던 게 기억에 남습니다. 어쨌든 저희 부부는 오랜만에 각자만의 시간을 가지기로 했습니다. 저는 일본을 여행한 뒤 한국으로 넘어가서 다시 미국으로 돌아오는 코스로 혼자 여행을 떠나기로 했고 남편은 한국 먼저 여행한 뒤 일본으로 넘어갔다가 미국 공항에서 서로 만나기로 한 것이죠. 저와 남편은 결혼 이후 처음 가져보는 혼자만의 시간에 너무나도 설렜고 비록 저는 나이는 먹었지만 마음만은 설렘으로 가득한 파릇파릇한 이십 대 소녀가 되어 일본으로 떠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일본 공항에 도착하는 순간 저는 정말 엄청난 충격을 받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일본은 정말 이십여 년 전 모습을 아직도 간직하고 있었거든요. 첫 오 분간은 좋았습니다. 제가 정말로 그때 그 시절로 돌아간 느낌이 들었거든요. 하지만 저는 이미 최신 문명에 적응해버린 호모사피엔스였고 이제는 더 이상 구시대적인 아날로그와는 맞지 않는 사람이 되었기에 그때 느꼈던 아련한 감정 대신 이십 년이 넘게 지났음에도 발전이 전혀 없는 일본의 동정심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재밌게도 일본은 새로운 것에 대해 두려움을 가지고 있는지 이십여 년 전의 시스템을 그대로 사용하고 있었는데 저는 일본인 직원들이 아직까지도 볼펜을 사용하며 모든 것을 일일이 수기로 작성하는 모습에 정말 경악을 금치 못하기도 했습니다. 동네 마트에서나 볼 법한 수기 작성을 한나라의 얼굴이라고 불리는 공항에서 하고 있으니 제가 이십여 년 전에 겪었던 최첨단 기술의 집약체인 일본이 맞나 하는 실망감마저 들었습니다.
물론 일본은 최첨단 기술을 도입하긴 했고 그러한 기술을 홍보하려고 엄청나게 애쓰는 것 같긴 했습니다. 하지만 일본의 시스템은 몹시도 열악해서 이런 기술을 제대로 응용하지 못하고 있는 것 같았습니다. 그들의 공항은 이런 식으로 운영하면 적자에 허덕이는 건 아닐까 싶을 정도로 비효율적으로 돌아가고 있었거든요. 예를 들면 일본은 최첨단 큐알코드 기술을 도입해서 삼 초 만에 입국 심사가 가능하다고 자랑하고 있지만 현실은 큐알코드를 찍었음에도 새로운 개인정보를 또다시 일일이 입력하고 입국 심사 또한 전부 따로 하고 있었는데요. 이럴 거면 큐알코드 기술을 왜 도입한 건지 이들은 한 명이서 충분히 할 수 있는 일도 서너 명이 달라붙어서 하는 엄청나게 비효율적인 시스템을 사용하고 있어서 소통도 잘 안 되고 수속은 너무나도 느려지고 있었습니다. 문제는 이렇게 비효율적인 구조를 가지고도 이십 년 전처럼 융통성이 전혀 없었다는 건데요. 입국 수속을 하면서 일본 직원들과 소통을 해야 할 경우에 같은 서류에 대한 질문이더라도 담당자가 전부 달라서 저는 계속해서 다른 직원들을 오가며 소통해야 했는데요. 일본인들은 이걸 매뉴얼이라고 부르는 듯 했습니다. 문제는 일본인들의 영어 발음은 도저히 알아들을 수가 없었다는 거예요. 저는 그렇게나 알아듣기 힘들다는 스코틀랜드의 시골 사투리까지 전부 알아들을 만큼 영어 발음에 대한 편견이 없는 사람입니다. 하지만 일본인들은 영어 발음을 못하는 수준을 넘어 아예 그들만의 새로운 발음을 창조하고 있었는데요. 그마저도 일본 직원의 발음에 어느 정도 익숙해질 때쯤이면 그들의 매뉴얼 때문에 담당 직원이 바뀌어 버리니 도저히 의사소통을 할 수가 없더군요. 사실 국내 공항도 아니고 국제공항이라는 곳에서 일하는 직원이라면 마땅히 국제언어인 영어에 능통해야만 합니다. 하지만 일본인들 중에서도 영어에 능통한 사람들이 이 정도 수준이라니 이십 년 전과 전혀 달라지지 않은 이들의 모습에 저는 엄청난 실망만을 느끼고 말았습니다. 어쨌든 도저히 일본인들의 영어를 알아들을 수 없던 저는 그들에게 양해를 구한 뒤 번역기 앱을 이용해서 소통하려고 했는데요. 그러자 일본인 직원들은 제가 자신들을 무시한다고 생각했는지 얼굴이 울그락불그락해져서 제게 무성의하고 짜증스러운 태도로 응대해주더군요. 이 외에도 깨끗하고 군더더기 없어 보이는 화장실이지만 막상 이용해보니 온수가 안 나오거나 휴지가 없다거나 하는 사소한 불편함들은 일본은 보여주기에만 너무 급급하며 공항 이용객들을 진심으로 배려하고 있지 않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공항에서부터 벌써 이런 일들을 겪으니 저는 대체 이곳이 젊었을 적 제게 영감을 줬던 일본이 맞나 싶은 생각이 들었는데요. 일본은 이십 년 전과 같은, 아니, 오히려 퇴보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었고 이 나라는 더 이상 아시아 최고의 기술 강국이라는 칭호에 걸맞은 브랜드나 가치가 전혀 없어 보였습니다. 그리고 기대했던 관광마저 별다른 특별한 것 없이 이십 년 전과 똑같은 경험을 하게 되었는데요.
처음 일본에 왔을 때는 많은 콘텐츠 덕분에 즐거웠지만 일본은 발전 없이 그 자리에서 머물고 있으니 두 번째 방문부터는 새로운 콘텐츠가 없어서 다소 지루하더군요. 그렇게 저는 일본에서 실망만을 느낀 채 한국으로 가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한국 공항에 발을 내딛자마자 저는 일본에서 이십여 년 전에 느꼈던 감정을 그대로 느끼게 되었는데요. 모든 것이 아날로그였던 일본과는 달리 한국에서는 사소한 것 하나하나마저도 전부 디지털화되어 있었고 그 덕분에 저는 손 하나 까딱 안 하고 입국 수속을 마무리할 수 있었거든요. 모든 것을 볼펜으로 수기 작성하는 일본과는 달리 한국에서는 볼펜을 잡을 겨를도 없이 순식간에 입국 수속이 완료되어 버렸죠. 한국인 공항 직원들은 엄청나게 전문적이었고 한국의 시스템도 굉장히 효율적인지 체감상 한국인들은 일본인들에 비해 열 배는 빠르게 일처리를 하는 것 같았습니다. 딱히 직원을 거칠 필요도 없이 한국의 시스템은 모든 게 자동화되어 있었거든요. 이런 엄청난 기술력을 가진 한국을 보니 기술 하나로 전 세계를 주도했던 이십 년 전에 일본의 위상이 떠올랐는데 공교롭게도 그때의 위상을 현재는 한국이 꿰차고 있고 실제로 한국은 전 세계 현대기술의 흐름을 주도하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그러나 한국이 무서웠던 건 그저 기술력뿐만이 아니었습니다. 기술도 기술이지만 한국은 그러한 최첨단 기술에 맞춰서 그때그때 융통성 있게 시스템을 수정한다는 점이 가장 무서웠는데요. 같은 기술이라도 한국은 그에 맞는 체계를 자유자재로 수정해서 똑같은 기술이라도 다른 국가들에 비해 두 배 이상의 효율을 보이고 있는 것처럼 보였거든요. 한국인 직원들의 엄청나게 전문적이고 친절한 서비스는 그러한 기술과 시스템을 훨씬 더 효율 좋게 만들고 있기도 하죠. 어떻게 한국은 불과 이십여 년 만에 이런 엄청난 발전을 이룰 수 있던 것인지 저는 이들의 성장 속도에 정말 경악을 금치 못했습니다. 물론 이십여 년 전에 한국에서는 다른 나라에서는 도통 볼 수 없었던 긍정적이고 에너지 넘치는 분위기가 가득하긴 했습니다. 하지만 아무리 그래도 이런 속도의 발전은 도저히 상식적이지 않았기 때문에 저는 기적과도 같은 성장을 이뤄낸 한국인들에게 존경심마저 들었죠. 어쨌든 저는 이런 최첨단 공항에서 정말 손끝 하나 안 움직이고 무사히 나올 수 있었는데요. 한국에는 최첨단 짐꾼 로봇들이 즐비해서 굳이 제가 무거운 캐리어나 가방을 메고 다닐 필요조차 없었거든요. 아, 그리고 일본인들의 영어 실력이 이십 년째 그대로였다면 한국인들만은 완전히 달랐다는 점도 엄청나게 놀라웠는데요. 분명 이십여 년 전에 만난 한국인들은 영어를 그렇게 잘하는 편이 아니었습니다. 이들은 영어는 잘 못해도 발음만은 거의 완벽해서 신기하기도 했는데 지금의 한국인들은 남녀노소 가릴 것 없이 영어를 못하는 사람들이 없더라고요. 심지어 저와 같이 나이를 먹어가는 한국의 노인들조차 기본적인 영어는 구사할 수 있어서 의사소통을 하는 데는 전혀 문제가 없었습니다. 한국은 교육 수준도 엄청나게 높아진 것이죠.
특히나 강남으로 가는 공항버스에 탑승하기 위해 길을 물어봤더니 어디선가 어떤 한국인 꼬마아이가 다가오더니 유창한 영어로 대답해줬던 장면은 굉장히 인상 깊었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렇게 한국에 좋은 인상을 갖게 돼서 그런지 저는 한국은 공항버스마저도 일본과는 다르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는데요. 일본은 사용자의 편의성을 고려하지 않은 그저 보여주기식 인프라가 많아서 여러 불편함이 있었지만 한국은 우리의 인프라는 이미 최고야. 그래서 생색을 낼 필요조차 없지. 라는 태도를 여실히 보여줬는데요. 굳이 택시를 이용할 필요도 없이 한국의 공항버스의 배차 간격은 몹시 짧았고 버스만 이용해도 정말 아무런 불편 없이 웬만한 곳 전부를 갈 수 있다는 점이 놀라웠습니다. 심지어 버스 요금도 터무니없이 저렴했죠. 이렇게 관광객을 하나부터 열까지 배려해준 한국의 인프라는 사소해 보이지만 한국이 얼마나 배려심 깊고 효율적인 나라인지 잘 보여주는 것 같았습니다. 그리고 오랜만에 다시 찾은 서울 또한 놀라웠는데요. 서울은 남편과 이미 둘러본 곳임에도 그때의 서울과 지금의 서울은 완전히 다른 매력을 가졌더라고요. 물론 활기차고 에너지 넘치는 분위기는 비슷했지만 콘텐츠가 압도적으로 발전해서 두 번째 방문임에도 즐길 거리가 너무도 많았습니다. 일본은 콘텐츠는 많았지만 발전이 없어서 다시 즐기기에는 진부했지만 한국은 콘텐츠들을 계속해서 수정하고 발전시켰는지 다시 즐겨도 굉장히 즐겁더라고요. 그렇게 저는 한국에서 만족스러운 여행을 마쳤고 미국의 공항에서 남편과 만났을 때 남편도 저와 비슷한 감정을 느낀 것 같더라고요. 특히나 한국 먼저 들렸다 일본에 간 남편은 일본에서는 뭘 해도 재미가 없어서 호텔에만 있으면서 편의점 음식만 엄청나게 먹어댔다고 하더군요. 저희 부부의 일본 여행 경험은 추억은 추억으로만 남길 때 가장 아름답다는 교훈을 얻게 해주었습니다. 저희 부부의 인연을 이어준 일본에는 감사하지만 이번 여행은 왜 대부분의 사람들이 아시아의 패권은 한국으로 넘어간 지 오래라는 말을 하는지 정확히 이해할 수 있게 된 여행이었고 한국은 이에 만족하지 않고 끊임없는 발전을 이어나갈 것이라 확신합니다. 이 외국인의 글은 여기까지입니다. 이십 년 후에 한국과 일본의 모습을 보고 충격을 받은 미국 여성의 사연이었습니다. 제가 준비해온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이상 세모튜브였습니다.